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재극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재극인이라고 하는 것은 재성의 인성을 이제 자극하는 것입니다. 재성이 현실적인 상황이지 않습니까? 현실적. 어떠한 현실적인 상황이나 이를 인성, 두뇌, 아이디어, 어, 생각이나 구상, 계획 같은 것으로 판단을 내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현실적인 상황을 직시해서 나의 두뇌, 아이디어 같은 것으로 적절하게 판단을 잘 내리는 것을 재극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재극인은 이제 그 재성의 인성을 보는 것인데요. 음, 정재라는 성분이 정인을 본 재극인도 있겠고, 정재가 편인을 보기도 합니다. 그것도 재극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편재가 정인을 보기도 하고, 그것도 재극인입니다. 편재가 편인을 본 재극인도 있습니다. 네 가지의 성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재극인 하게 되면 판단이라도, 판단이라고 보셔도 되고, 계산기, 계산 능력, 현실적인 상황을 똑바른 계산기로, 계산기로 정확하게 계산을 내린다라고 보셔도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재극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정적인 성향도 되고, 부정적 성향의 재극인도 되고, 긍정적 성향의 재극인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정재 정인이 재극인이 가장 안 좋은 부정적인 재극인이 되는 것이고, 편재 편인, 편재 편인이 가장 긍정적인 재극인이다 라고 일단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재 정인 재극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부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 디테일하고 이제 심도 있는 그 해석은 이제 그 저의 그 어, 고급 심리에 이제 잘 설명이 되어 있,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겠고, 지금 여기는 이제 초급 과정이라서 이제 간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정재정인, 이 정인은 친모 같은 것이거든요. 친어머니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정재라는 어떤 조그만 돈, 이제까지 잘 내준 나의 엄마, 친모 정인에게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엄마를 속이는 것입니다. 이제 엄마한테 학원, 학원비 주세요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학원비 들고 학원에 등록을 안 하고 어, 밖에서 군것질 해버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먹고 싶, 먹고 싶은 거 사 먹어버리고 입고 싶은 옷 사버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약간의 사기 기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그 정인은 공부하는 학자고 정재는 돈을 버는 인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공부하려고 하는 학자가 돈 벌어보겠다, 장사해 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자가 장사가 맞겠습니까? 또 이 정재라는 조그만 돈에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정재, 정인, 재극인은 꽁생원도 됩니다. 푼돈에 목숨 거는 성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 묻은 돈에 목숨을 걸어서 사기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사기 기질이 다분한 인자, 부정적인 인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재, 정인, 재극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편재가 정인을 본 재극인이 있습니다. 삼 번. 이것도 부정적인 재극인이 되는 것입니다. 정인은 재성이 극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정인은 공부하겠다 하는 것도 됩니다. 근데 이 재성이 들어와서 정인을 자극하는 것은 공부하는 학생에게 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밖에서 놀자. 정재, 우리 동네에서 소꿉장난하면서 놀아버리자 라고 하는 것이고, 편재는 우리 해외로 돌아다니면서 놀자. 크게 놀자. 공부가 무슨 인생의 전부가 공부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신나게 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에게 놀자라고 꼬드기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자에게 남자 사주라면 재성은 여자도 되고 유흥도 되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자에게 여자, 여자가 꼬드기는 것입니다. 술 먹자고 꼬드기는 성분도 되는 것입니다. 여기 편재, 정인, 재극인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편재이지 않습니까? 정재는 아주 꽁생원이고 조그만 푼돈에 목숨 걸어서 사기치는 것이기 때문에 교활합니다. 그리고 사기쳐서 번 돈도 베풀 줄을 모릅니다. 근데 편재는 베풀 줄을 아는 성분이거든요. 일단은 편재는 큽니다. 스케일이 큽니다. 코 묻은 돈, 조그만 돈이 아니고 큰 돈, 스케일이 큰 돈, 사업적인 아주 스케일이 큰 돈에 목숨 걸어서 엄마에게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이 정재정인 꽁생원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대범해 보입니다. 그래도 부정적인 것은 부정적인 것입니다. 정재, 정인, 재극인보다는 조금 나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부정적인 것입니다.
공부하던 학자가 장사보다는 스케일이 큰 사업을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떤 경영학적인 공부로 사업을 하겠다고 하는 인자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재, 정인, 재극인보다는 그나마 조금 나은 성분입니다. 사업적인 효과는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정재 편인 재극인이 있습니다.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재성이 자극해줘야 좋습니다. 왜냐하게 되면 이 편인은 고독의 인자입니다. 외로움의 인자입니다. 쓸쓸함의 인자이고 편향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염세주의입니다. 세상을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염세주의의 인자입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편인이 재성을 본 것입니다. 이 편인, 고독, 외로움, 쓸쓸, 편향주의, 염세주의에 정재란 것이 개입되면 세상을 비관하면서 스스로 도, 스스로 염세주의에 빠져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게 정재가 개입된다는 것은 그런 사람에게 국내 여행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이 재성은 즐거움도 되는 것이거든요. 여기 편재 편인은 그러한 사람에게 편재는 스케일이 큰 거이지 않습니까? 해외여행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편인은 이러한 성향에서 재성의 맛을 보게 되면 삶을 새롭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염세주의에 빠졌다가 편향주의에 빠졌다가 스스로 고독함에 갇혔다가 재성이라는 이 즐거움을 한번 맛보게 되면 내가 세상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자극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편인에게 재성은 긍정적인 성분인데 특히 편재라는 커다란 큰 스케일이 큰 재성적인 인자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편인은 이 자극을 상당히 크게 받아서 삶을 새롭게 살려고 하는 인자가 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편인에게 편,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 시너지 효과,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편인은 음, 예술적인 성향도 강한 것이거든요. 무언가 하기 싫은 배고프고 돈 없는 예술가에게 어떤 재성적인 가치관이 생겨서 음, 이, 이러한 어떤 재성의 맛을 알, 맛을 알게 돼서 그 재성적인 취득을 위해서 열심히 살게 되는 그런 인자로 이렇게 변모하게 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편인 도식이 그러한 성분입니다. 그러한 예술가가 스스로 도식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재성이라는 성분이 개입이 되게 되면 정신을 차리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편인이라는 예술가가 있다고 치게 되면 이게 예를 들어서 도자기를 아주 잘 만드는 실력은 상당히 많은 예술가인데 이거 도자기를 만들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니? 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도탄에 빠진 도자기가, 도자기 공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런 사람이 스스로 고독함, 쓸쓸함에 빠져서 음, 도자기를 만들어봤자 뭐하냐, 돈도 필요 없고 나는 세상도 싫고 어디 산에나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염세주의에 스스로 빠진 사람이 있다고 쳤을 때 어떠한 사람이 나타나서 재성적인 시너지를 만들어줍니다. 아니, 예술, 도자기 예술가님, 당신의 실력은 상당히 가치가 있고 상당히 좋은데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냐? 도자기를 만들어라. 그러면 내가 박물관을 커다랗게 차려가지고 거기에 당신의 도자기를 거기를 전시하겠다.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은 반반씩 그 대신 나눠주겠다. 내가 반 갖고 당신에게도 반의 지분을 주겠다. 그러면 당신은 상당히 명예도 올라가고 재성적인 결과물, 돈도 벌고 그 돈으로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상당히 서로 윈윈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도자기를 열심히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재성적인 그 시너지를 이렇게 주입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편인은 그러한 조건을 거부할 일이 없겠죠. 그러면 상당히 바빠지게 됩니다. 삶의 의욕, 의미가 넘쳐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부지런하게 세상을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편인도식이 됐을 때, 재성이 개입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그 재극인이라고 하는 것이 연월의 재성이 시에 있는 인성을 자극을 하는 건지, 아니면 연월에 있는 재성이 음, 연월에 있는 인성이 시에 있는 재성을 극하는 것이, 것이, 것에 따라서 이 사주의 해석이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일간이 갑목이 있는데 무토라는 재성이 있잖아요.
여기가 인성이 있고, 이렇게 사주가 이런 천간의 사주 구조가 이렇게 된 사주가 있고, 비슷한데 계수가 시에 있습니다. 월에는 재성이 있고, 바뀌었죠. 이렇게 재성, 인성이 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편재인데 여기는 또 이제 정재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정재, 정인 있고, 또 한 가지 갑목이 있는데 정인이 있고 이제 정재가 이쪽에 있네요. 음, 어, 저가 이제 그 유튜브에 올리는 이 강의를 보게 되면 이 연월을 항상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연월은 사회, 사회적인 인자이고, 여기는 이제 개인적인 나만의 내가 갖고 있는 인자이다. 크게 나눠서 그러한 설명을 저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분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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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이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 개인적인 공간이면 여기가 이제 편재가 있지 않습니까? 무토라는 편재가 있고 사회에는 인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진 것은 편재라는 돈입니다. 여기는 내가 가진 것은 이제 편재라는 돈이거든요. 편재, 편재, 편재라는 돈입니다. 그러면 내가 편재라는 돈으로 사회에 있는 인성, 사회의 인성은 뭡니까? 학자, 자격증 있는 사람, 그 다음 선생님도 되고 강사, 인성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편재적인 돈을 갖고 있고 사회에는 학자들이나 라이센스 이렇게 선생님 강사들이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을 무게합으로 자격증 있는 사람들을 내가 데리고 와서 편재라는 돈을 주고 데리고 와서 내가 학원에서 선생님들을, 이 계수라는 선생님들을 부리는 것입니다. 학원 선생님들을 모집해서 큰 돈, 편재니까요. 큰 돈을 주고 데리고 쓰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한시적이다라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왜냐하게 되면 편재가, 정재는 일 년 내내 내가 고용하는 것이고 편재는 내가 어느 한 일정 기간 동안만 내가 한시적으로 고용하는 것이거든요. 편재라는 성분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시적이라는 코드가 들어갑니다. 이 편재로 또 데리고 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학원 운영은, 이 사주 구조의 학원 운영은 다분히 사업적인, 유경보다는 사업적인 성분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편재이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다 프리랜서 스타일의 선생님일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이 계수라는 인성 선생님들은요. 왜? 내가 편재로 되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프리랜서일 확률이 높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번은 내가 인성이 있고 사회에는 편재라고 하는 사업적인 기질이 강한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선생님인 것입니다. 내가 인성, 라이센스가 있고 내가 강사이고 내가 선생님인 것입니다. 그러한 나를 사회에 있는 편재, 돈 많은 사람들이 나를, 나의 인성을 데려다가 쓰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에 사주는 내가, 여기 위에 사주는 학원 장이 되는 것이고, 여기는 내가 고용된 학원 선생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글자 하나에 따라 가지고 상당히 신분도 달라지고 있잖아요. 나의 자격증, 인성, 나의 아이디어, 나의 머리, 나의 두뇌를 사회에 있는 돈 있는 편재, 돈 있는 사람들이 나를 채용하는 것입니다. 나의 두뇌를 돈 있는 사람들이 사가는 것입니다. 이거는 내가 나의 인성이기 때문에 발명가 사주가 되는 것이고, 여기는 발명가를 데려다가 고용하는 것입니다. 달라지죠? 이렇게. 너의 인성 발명품을 내가 큰 돈을 줄 테니 나에게 팔아라 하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주 보겠습니다. 세 번째 사주는 다 같은데 정재 편재만 달라졌네요. 여기 정재로 들어갑니다. 정재. 여기도 정재죠. 위에 사주하고 비슷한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주다 라고 했을 때 이 삼 번 사주는 일 번 사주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편재와 정재 그 성분만 바뀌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일 번은 한시적으로 이제 고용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정재라는 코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시적인 것이 아니고 월급을 주는 것입니다. 월급이라는 것이 뭡니까? 일 년 내내, 이 년 내내, 삼 년 내내 채용하는 것이거든요. 그럼 일 년 내내 채용해서 쓰는 것입니다. 정재적인 월급을 주고 이 자격증 있는 사람들을 채용해서 고용하는 것입니다. 한시적이 아니고 지속적인, 지속적인 채용을 하는 학원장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정재적인 성분이기 때문에 학원 운영이 사업적인 운영이 아니고 유경적인 예, 운영이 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사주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주하고 비슷하죠. 여기도 학원장이, 학원장이 되는 사주긴 합니다. 근데 이제 월급을 주고 데리고 쓰는 것이고, 일 번은 큰 돈을 주고 한시적으로 쓰는 것입니다. 사 번을 보시게 되면 나의 자격증이 있는 것이 않습니까? 나한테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근데 사회는 월급을 주겠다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자격증을 보고 돈 있는 사람이 월급을 줄 테니까 들어와서 학생들을 가리켜라 하는 것입니다. 월급 받고 이 기토라는 월급을 받고 내가 채용되는 것입니다. 한시적인 프리랜서 스타일이 아니고 일 년 내내 아니면 뭐 삼 년 내내 지속적인 채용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들어오는 수입에 기복이 없고 꾸준한 수입을 받게 됩니다. 안정적이 됩니다. 또 너의 발명품, 이게 발명품이지 않습니까? 인성은 발명품도 됩니다. 아까 여기 삼 번도 발명품을 내가 이제 큰 돈, 편재를 주고 사겠다 하는 것인데, 여기 상황은 너의 인성이라는 만든 발명품을 내가 월급 따박따박 돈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너의 바, 에, 너가 만든 발명품을 어디 박물관에 전시해 주면 매달 매달 내가 얼마씩 전시료로 꼬박꼬박 어, 일정 금액을 매달 매달 지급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사주가 비슷해도 글자에 따라서 전혀 다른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직원의 개념입니다. 여긴 학원장, 여긴 직원, 여기도 학원장, 여긴 직원, 직원의 개념입니다. 여기는 프리랜서 스타일이고 프리랜서를 고용하는 스타일이고, 여긴 월급을 주고 고용하겠다 하는 것이고, 여긴 프리랜서로 내가 다니는 것이고, 여기는 그냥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을 받고 학원 선생님으로 다니는 사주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재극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